안녕하세요. 캠핑 채널 먼데이나인입니다. 오늘은 드론을 마음 놓고 사용하기 위해 관련 법령을 알아보고 드론을 사용하기 전 미리 조치해야 하는 사항에 대해 알아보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드론을 사용하기 전 미리 취해야 할 조치를 선행하지 않으면 자칫 수천만 원에 달하는 벌금을 납부해야 할 수 있으므로 드론을 갖고 계신 분이라면 꼭 이 영상을 시청해 주시기 바랍니다. 드론과 관련된 사항을 확인할 때에는 드론 원스톱 민원 포털 서비스에 접속해서 다양한 정보를 확인할 수 있습니다. 드론 원스톱 민원 포털 서비스에 접속하면 가지고 있는 드론을 정부에 신고할 수 있는 비행장치 신고서 등록 메뉴와 드론을 이용해서 영업활동을 할 때 필요한 사업등록 신고서 등록 메뉴, 비행승인 신청서 등록 메뉴와 특별 비행 승인 메뉴, 항공사진 촬영 신청서 등록 메뉴가 있습니다. 첫 번째로 가장 중요한 것이 비행장치 신고입니다. 비행장치 신고의 경우 드론 무게가 2kg 이하의 비영리적인 목적의 드론은 신고 대상이 아니기 때문에 일반적인 가벼운 드론을 사용하는 경우에는 드론 등록을 하지 않아도 됩니다. 다만 블로그나 유튜브에 드론을 찍은 영상을 업로드한 경우 만약 유튜버나 블로그에서 광고 수입 발생한 경우라면 이는 영리에 해당하는 부분이므로 관련 법령에 의한 비행신고 장치를 꼭 해야 하니 이 부분도 참고해주면 좋을 것 같네요. 저 같은 경우에도 드론 자체가 영리 목적은 아니지만 유튜브나 블로그에 올린 영상에 짧게 들어간 드론 영상 때문에 수익이 발생할 수 있으므로 비행장치 신고를 하게 되었습니다. 참고로 드론을 등록할 때 영리 목적으로 사용하는 드론의 경우라면 보험 가입이 필수사항입니다. 사실 드론으로 인한 사고가 언제나 발생할 수 있으므로 비영리적인 목적으로 드론을 사용하시는 분들도 드론 보험에 가입하는 것이 바람직하지 않을까 생각되는 부분입니다. 참고로 저는 헬셀이라는 사이트를 통해 KB 드론 보험에 가입하였고 보험료는 약 30만원 전후로 가입하였습니다. 아차, 드론 비행을 위해서는 자격 취득이 필수입니다. 참고로 저는 무인동력 비행장치 4종 무인 멀티콥터 자격을 취득하였습니다. 기기 등록을 완료한 후에는 발급받은 등록번호를 화면에서와 같이 드론에 부착해야 합니다.
이때 탈착이 가능한 배터리에 등록번호를 붙이면 안되니 이 부분은 꼼꼼하게 확인해 주시기 바랍니다. 자칫 등록번호를 부착하지 않으면 과태료를 물 수 있으니 드론 비행 전 꼭 확인해 주시기 바랍니다.
Smart, got no responsibility in this world. But if you're young and smart, you should know better.
상업적인 용도로 드론을 사용할 경우에는 사업자 등록 신고서 메뉴를 통해 드론에 대한 사업 등록을 신고해야 합니다. 드론 사업 신고를 위해서는 사업 범위를 상세하게 기입하는 것이 중요하고 개인인 경우에도 상황에 따라 개인 사업자 등록증이 필요할 수 있으므로 이 부분도 신경 써주시기 바랍니다. 등록 메뉴 중 비행장치의 경우에는 앞 영상을 통해 기기 등록을 마친 상태라면 신고번호를 선택하면 기기에 대한 정보를 모두 불러올 수 있으니 이 부분도 참고해 주시면 좋을 것 같네요. 끝으로 정부 수입 인지, 종이로 된 만원짜리 인지를 구매해야 하고 기기 등록 증명서 및 조종사 증명서, 보험가입 증명서 등을 제출하면 14일 내 등록이 완료될 수 있습니다. 참고로 사업 등록을 하지 않고 영리 목적으로 드론을 운영한 경우에는 1년 이하의 징역 또는 1천만원 이하의 벌금에 처벌받을 수 있으니 이 부분은 꼭 신경 써주시기 바랍니다.
So you kissed a girl just 'cause you wanted to. Not thinking about what you made her do. She started doing her hair and makeup, oh, just for you.
그리고 드론을 비행하기 전에는 비행 신청 메뉴를 통해 비행 신청을 해야 하고 야간과 같이 특수한 비행이 필요할 경우 특별 비행 승인 신청을 해야 합니다. 또한 단순 비행뿐만 아니라 비행 시 촬영을 할 경우 사진 및 동영상을 촬영할 경우에 대해서도 허가가 필요합니다. 이렇게 비행 신청, 특별 비행 신청, 촬영 허가 등을 하지 않고 드론을 운영한 경우 상상을 초월하는 과태료를 물 수 있으니 이 부분은 꼭 참고해 주시면 좋을 것 같네요. 사실 저도 이번에 영상을 준비하면서 알게 된 사실이지만 드론과 관련된 벌금이 상당히 높더라고요. 일반적인 범칙금 수준이 아니라 거의 징벌적인 손해배상을 할 정도로 이 금액이기 때문에 드론과 관련된 세부적인 사항을 잘 확인하지 않고 드론을 비행하다가 정말 징벌적인 과태료를 부과받을 수 있기 때문에 이 부분은 꼭 신경 써주시기 부탁드립니다.
Nah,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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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ah. So you came home late just 'cause you wanted to. Your mom's still awake with her heart in two. She started, where have you been? It's 2:30.
Only because you came home when you wanted to. You think you're young and smart, got no responsibility in this world. But if you're young and smart, you should know
관련 법령과는 크게 상관은 없지만 드론 비행을 할 때 가장 중요한 것은 시계 비행입니다. 드론을 직접 눈으로 보면서 비행하는 것이 중요한데요. 이는 드론의 충돌로 인해 발생할 수 있는 위험 요소를 근본적으로 예방할 수 있는 유일한 방법이므로 드론으로 비행을 하시는 분들은 꼭 시계 비행을 해주시면 좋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참고로 제가 드론 초보 시절 시계 비행을 한다고 했는데 잠깐 한눈을 판 사이에 드론이 나뭇가지에 부딪히는 사고가 발생했었는데요. 다행히 나뭇가지가 약해서 망정이지 드론이 박살날 수도 있는 아찔한 상황이었습니다. 그 찰나의 순간이 영상으로 녹화되어 있어서 그 영상도 함께 첨부해드립니다. 이게 바로 문제의 영상입니다. 잠시 후 드론이 나뭇가지에 충돌하는데요. 그 장면을 함께 지켜보도록 하겠습니다. 휴, 하마터면 큰일 날 뻔했네요. 다행히 드론이 추락하지 않고 제자리를 다시 잡았습니다. 마지막으로 중요한 점은 드론을 이용해 촬영을 진행할 시 주위에 있는 분들의 프라이버시를 침해하지 않아야 하고 촬영한 결과물에서 다른 사람들의 얼굴이나 자동차 번호판 등 개인을 식별할 수 있는 영상은 꼭 모자이크 처리를 해서 불필요한 분쟁의 소지를 발생하지 않도록 주의하시는 것이 중요합니다. 또한 보험에 가입되어 있더라도 주위의 사람들과 건축물 등의 피해가 발생하지 않도록 각별히 주의하면서 비행을 해주시길 부탁드립니다. 간혹 장애물이 굉장히 많은 곳에서 드론을 비행하시는 분들이 간혹 계신데 아무리 그 드론에 달려있는 센서들이 이런 장애물들을 잘 회피해 간다고 해도 충돌에 대한 위험성은 늘 발생할 수 있기 때문에 이런 부분들은 꼭 주의해서 비행해 주시길 부탁드립니다.
You think you're young and smart, got no responsibility in this world. But if you're young and smart, you should know better.
이상으로 드론과 관련되어 비행 전 사전에 취해야 할 조치사항과 관련 법령에 대해 알아보았습니다. 드론을 새로 구매하시는 분들은 조급한 마음에 바로 드론을 날리기보다는 관련 법령을 꼼꼼히 확인해 보신 후 드론을 사용해 주시면 좋을 것 같네요. 제가 오늘 준비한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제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을 부탁드릴게요. 여러분의 관심이 영상 제작에 큰 도움이 됩니다. 감사합니다.
Na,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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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a. So you came home late just 'cause you wanted to. Your mom's still awake with her heart in two. She started, where have you been? It's